여러분, 혹시 전기 없이 태양광으로 분수대 만드는 방법 아시나요? 오늘 제가 바로 솔라콤의 태양광 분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언박싱을 하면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사용설명서와 일체형 8개의 노즐, 빨대 4개, 분수대 본체가 들어있었는데요. 사용 방법을 읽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쉽더라고요. 본체 하단에는 고밀도 스펀지가 장착되어 있어서 부력으로 물에 띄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본체를 꺼내서 빨대 4개를 구멍에 꽂아주세요. 그리고 8개의 노즐 중에 선택을 해서 연결 헤드에 꽂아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꽂아주고 나면 이제 물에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태양광을 이용해서 분수를 쏘아 올리기 때문에 햇빛이 꼭 있을 때 사용하셔야 합니다. 저는 처음에 사용했을 때 날씨가 조금 흐려서 아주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날씨가 흐리거나 그림자가 질 때는 이렇게 분수가 조금씩 나온다고 하니까 사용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날 햇빛이 쨍쨍해서 올라가 보니까 이렇게 분수가 솟아오르고 있었어요. 이 제품은 신형 모터를 활용해서 최대 85cm 높이로 물이 솟아오른다고 해요. 사용하면서 너무 좋았던 거는 별도의 충전이나 전기 없이 즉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었는데요. 요즘 전자제품이 집에 너무 많다 보니 전기선도 많고 충전하면 귀찮기도 하고 복잡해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태양광으로 햇빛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편했습니다. 8개의 노즐 중에 내가 원하는 걸로 교체를 해주면 이렇게 다양한 분수를 볼 수 있는데요. 저희 집 옥상으로 올라가면 산이 보이는데 이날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올라가 보니까 산을 보면서 이 분수 소리를 들으니까 완전 힐링되더라고요. 일부러 ASMR로 물소리 듣는 분들도 많은데 옆에서 이렇게 분수대를 보면서 차 한잔 마시면 아, 여기가 바로 지상 낙원이었습니다. 분수대 설치가 번거롭다고만 생각했었는데 그냥 햇빛 있는 곳에 설치해서 물 위에 올려두면 때에 따라 노즐을 변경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았어요. 유지비용 0원, 1초 만에 설치할 수 있는 태양광 분수 링크는 더보기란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